주님을 찬양해. 모든 사람 와서 주를 찬양해. 주님을 찬양해. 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라.
오늘 제가 말씀의 제목은 뜻을 정한 사람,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음, 사람이 살다 보면은 항상 목적이 있고요, 뜻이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어떤 목적, 어떤 뜻을 갖고 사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유명해진 사람을 보면은 한 목적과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의 삶을 던진 사람들은 아주 큰 인물이 됐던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물 중에 발명왕 에디슨, 그는 하나의 발명품을 만들기 위해서 자기의 삶을 다 던졌습니다. 셀 수도 없는 발명품을 만들기까지는 그냥 된 것이 아니에요. 자기가 뜻한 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생명을 다 걸다시피 하는 거예요. 부인이 이혼하자 그래도 자기가 해야 되는 길을 가려고 올인하는 사람. 가정적으로는 행복하지 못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자기의 뜻을 이루는 데는 성공을 했죠. 그런가 하면 밀림의 왕자라고 불리는 슈바이처는 어땠습니까? 다섯 개의 박사학위를 가졌던 분이에요. 신학 박사, 의학 박사, 뭐 음악도 잘해서 또 음악 박사, 다섯 개 박사학위를 가진 슈바이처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잘 살 수 있는 분이 아프리카 밀림에 들어가서 어려운 이들과 친구가 되어 저들을 복음으로 변화시키고 아픈 자들에게 치료를 베풀고 함께 음악을 하면서 즐거움을 주며 그의 인생을 밀림 속에서 다 바쳤습니다. 그래서 슈바이처는 훗날 노벨 평화상도 받았고 많은 이들에게 존경받는 인물로 남게 됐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순신 장군은 어떻습니까? 오직 나라를 구해야 되겠다는 그 한 가지 목적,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에게 다가오는 온갖 시련과 수모를 다 극복하고 자기가 화살에 맞아서 죽어가면서도 자기가 죽었다는 사실을 알리지 못하도록 하면서 오직 나라가 살아야 된다고 하는 애국심을 가졌던 인물, 우리는 역사적으로 잘 확인하고 있어요. 미국의 가장 위대한 대통령으로 이름을 남긴 에브럼 링컨은 어땠습니까? 아무도 할 수 없었던 흑인들을 노예에서 해방시키는 일을 목숨을 걸고 자기 임기 동안에 실천을 했습니다. 온갖 모략이 있었습니다. 살해 위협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께서 주신 성경책을 읽다가 흑인이든 백인이든 황인이든 누구든지 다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인권과 주권을 갖는 인격체라는 것을 깨닫고 왜 흑인은 백인의 노예로 살아야 되는가? 이거는 성경적으로 옳지 못하다라는 확신 속에서 노예 해방을 위해서 대통령 임기 동안 온 몸을 던져서 어떻게 했습니까? 위대한 업적을 이뤘던 사람, 남북 간의 화합을 이루려고 노력을 했던 사람, 에브럼 링컨이었습니다. 뜻을 갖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갈 때 그 방면에서 존경받는 인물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주인공은 누굴까요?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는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살아갔던 성경의 한 인물, 그분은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뜻을 정하고 살았던 분이었습니다. 어떤 뜻을 정하고 어떻게 그가 살았기에 훗날 존경받는 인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까? 오늘 우리는 몇 가지로 짧은 시간이지만 말씀을 정리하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세례 요한은 뜻을 정하고 목적을 이루는 삶을 살기로 작정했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어떤 뜻을 정하고 어떤 목적을 갖고 살았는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이하에 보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자이심을 증거하는데 자기의 삶을 던졌던 복음 증거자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외칩니다. 이제 내 뒤에 오시는 분이 구세주십니다. 그분을 믿으면 모두가 구원받고 천국에 간다는 그 사실을 쉼없이 증거했던 인물, 바로 세례 요한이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은 이 한 가지 목적을 위해서 온갖 수모를 다 겪어요. 회유를 당합니다. 협박을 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기의 뜻을 굽히지 않아요. 누구처럼? 서두에 얘기했던 그 유명한 사람들이 온갖 싫은 소리 들으면서도 온갖 고초를 당하면서도 애국심을 끝까지 지키기를 원했고 한 발명품을 이루기 위해서 끝까지 거기에 매달렸던 것처럼 세례 요한도 예수가 나의 구주 되심을, 예수를 믿는 이가 다 천국에 간다는 그 사실을 증거하는 일에 올인했던 사람이에요. 다 모든 걸 던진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 모든 이들이 말할 때 너무나 귀하고 훌륭한 사람이다. 예수님께서는 훗날 이 세례 요한을 일컬어 뭐라고 성경에 기록을 했는가? 여인이 낳은 자들 중에 가장 큰 자다. 여인을 통해서 태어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여인을 통해서 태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극찬을 한 거예요. 여인이 낳은 자들 중에 가장 큰 자, 그가 세례 요한이다. 두 번째로 세례 요한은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뜻을 정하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올인함과 동시에 겸손한 삶을 끝까지 살았습니다. 바로 여기 이 본문, 오늘 그 본문에 나타나는 내용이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이 바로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흥, 높이 올라가고 많은 분들에게 존경받아야 되겠지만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나는 낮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했다 그러면 별로 중요한 내용이 아니에요. 그건 당연한 내용이에요. 근데 세례 요한의 경우는 달랐어요. 그가 광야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굉장히 야성적이고 도전적이고 논리적인 말씀을 증거할 때 구름대 같은 사람들이 몰려다녔어요. 혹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이 구세주가 아니냐?
당신이 엘리야냐? 당신이 우리를 구원하러 온 분 아니냐? 당신 최고야. 많은 사람들이 세례요한을 높이고 그를 추종하고 그 옆을 떠나지 않았어요. 이 정도 되면은 사람이라면 한 번쯤 마음이 흔들립니다. 한 번쯤 흔들려요. 아우, 내친 김에 내가 좀 행세 좀 해볼까? 한둘도 아니고 구름대 같은 사람이 와가지고 막 높이고 칭찬해주고 인기가 막 하늘을 찔러요. 모르긴 모르지만 뭐 먹을 것만 갖다 주겠습니까? 입을 옷도 갖다 주고 요즘으로 말하면 온갖 뇌물부터 해서 청탁으로 뭐 암암리에 갖다 주는 게 많겠죠. 성경에 기록은 없지만 막연하게 따라만 다니겠어요? 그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는 그분에게 대가를 지불하고 뭔가 혜택을 얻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맴돌 거예요. 보통 사람이라면 거기서 마음을 한번 바꿔버립니다. 아, 내가 왜 메뚜기와 석청을 먹어가면서 구질구질하게 앞으로 올 예수님만을 전하면서 살아야 될 이유가 뭐가 있어? 아, 나도 이번 기회에 좀 마음 고쳐먹지 뭐. 그러면 일확천금을 모을 수도 있고 자기가 한마디 하면 수많은 무리들이 그냥 머리를 숙였다가 들었다가, 아니 뭐 요즘 말로 말하면 사이비 종교의 교주처럼 막 행세하고 지금 도망다니는 유모 씨 보세요. 국가가 경찰력을 동원해도 못 잡잖아요 지금. 그 양반이 장학금을 줘가지고 키워낸 인물들이 사진이 공개됐어요. 거기에 보니까 여야 정치인 중에 알만한 사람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얼굴이. 학계, 알만한 중요한 몇몇 교수들이 거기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한둘이 아닙니다. 알만한 사람만 수십 명, 또 그 다음 단계의 그룹까지 하면 수백 명, 정계, 재계, 뭐 모든 천지에 그 사람의 장학금을 안 받은 사람이 없을 만큼 곳곳의 요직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모 씨는요, 도망을 다녀도 신사적으로 도망 다녀요. 지금 부인도 체포됐고 그 주변에 있는 무슨 친척, 프랑스에 있는 딸도 지금 체포가 돼서 재판 중이고, 그 수족이라고 불려지는 그 무슨 김엄마인지 뭐도 자수했죠. 뭐 온갖 측근들이 다 잡혀 들어와가지고 지금 구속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 유모 씨, 이 사람은 어디 갔는지 행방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일금 오억 원의 상금을 걸고 신고를 하거나 잡기만 하면 오억 원을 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경찰이 잡으면 일 계급을 특진시켜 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두 달이 넘도록 못 잡고 있는 겁니다.
누가 꼭꼭 싸고 있겠지 뭐.
어느 혹자가 얘기하는 말에 의하면 경찰청 안에 그 사람 돈을 받고 성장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느 지역으로 수사대가 갑니다. 그러면 벌써 거기다가 알려준다는 거예요. 오늘 글로 간대. 그 이제 딴 데로 살짝 도망가는 거죠.
응, 그래.
그래서 가보면은 뒷북치는 거예요.
응.
어머, 거기 있다간 흔적이 있어요. 뭐 양말도 벗어놓고 신발도 입고 한데 사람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경찰이 따라가 보면 두 시간 전까지 있었던 것 같은데 행방이 묘연하다. 계속 그러면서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연락을 해주는 거지.
숨바꼭질하죠.
응,
참 나라에 이렇게 해를 끼쳤으면 한 사이비 종교지만 거기에 지도자라고 하는 인물이라면 떳떳하게 걸어 나와서 사실규명을 스스로가 밝히고 잘못된 거는 용서를 구하고 옥살이를 할 게 있으면 옥살이 하고 또 자기가 혐의가 없으면은 솔직하게 얘기를 해서 혐의를 벗고 떳떳하게 나오면 될 것을 어디로 숨었는지, 땅굴로 들어갔는지 바닷속으로 갔는지 벨타골로 도망갔는지 알 수가 없는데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는가?
응, 맞아, 맞아. 잡히고 가야지. 응.
추종자들이 따라다니면서 막 높여주니까 자기가 신처럼 대접을 받고 행세를 했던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착각한 거예요. 하나님하고 동급이에요, 자기가. 그리고 행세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추종하는 사람이 없었다면은 그분이 그렇게 많은 돈을 모을 수도 없었고 그분이 그런 행세를 할 수 없어요. 많은 사람이 따라다니니까 어느 날 착각을 해가지고 자기가 신적인 행세를 하면서 온갖 권세를 갖고 돈을 끌어모아가지고 부동산을 사들이고 온갖 초호화판 생활을 하면서 지금까지 살았던 거죠. 세례 요한이 바로 이 유모 씨처럼 조금 생각을 달리했다면 어떻게 돼요? 물질적으로 엄청난 부를 누리고 수많은 사람이 몰려다니면서 한마디 하면은 Yes! 알겠습니다. 무조건 맹종하고 따라다니는 그 사람들과 함께 못할 게 없는 거예요.
사막에다가 개간을 해가지고 집을 짓고 거기에 타운을 만들어서 다 거기서 공동체를 이루면서 자기가 거기 대통령 구실하면서 행세한다면 세례 요한은 평생 고생 안 하고 남들이 손가락할지는 몰라도 자기는 뭔가 부귀영화를 누리고 살 수 있는 인기와 명예와 부를 한순간에 다 거머쥘 수 있었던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마음이 변하지 않아요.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끝까지 겸손한 모습을 버리지 않았어요. 자기 본분을 알았어요. 자기 본분을. 수많은 사람이 자기를 와서 높여도 저를 이렇게 높이시면 안 됩니다. 내 뒤에 오실 그분을 높이시고 그분을 따르셔야 됩니다. 나는 그분을 예비하고 준비하기 위해서 온 사람, 그분을 예고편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온 사람일 뿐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내 뒤에 오실 분이 흥해야 되고 나는 쇠해야 됩니다. 끝까지 겸손한 모습을 가졌어요. 마지막 순교당할 때까지 그 마음의 신앙의 지조를 버리지 않았던 분이 누구예요? 세례 요한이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뜻을 정하고 한 목적을 위해서 내 목숨까지 걸고 끝까지 갔던 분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로 세례 요한은 참된 인격자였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이 잘 알지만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이 노심초사 국무총리 후보자 두 명을 천거했는데 전부 다 자진사퇴로 도중하차가 되고 말았어요. 결국 박근혜 대통령은 사표 냈던 국무총리를 다시 불러서 당신이 그냥 해주세요. 그래서 유임을 시켜가지고 사표 낸 총리를, 그래서 후임 총리 세우려고 두 명이나 추천을 했었었는데 그 두 사람이 다 자진사퇴하고 물러나는 바람에 사표 낸 그분을 불러다가 다시 사표를 주면서 당신이 다시 해주세요. 결국 그분이 총리를 다시 하게 됐어요, 지금. 근데 박근혜 대통령이 그 뒤에 기자들에게 나와서 한 얘기가 있어요.
내가 이 총리를 다시 유임하게 된 이유는 정말 총리감이라고 생각해서 부탁을 드리면 전부 거절하더라는 거예요. 안 한다고. 왜? 멀쩡한 사람을 바보를 만드니까 신상 털기를 해가지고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육칠십 년 인생 살아온 길을 먼지 털듯이 다 털어버리니, 아니 철모른 시절에 청소년기에 대학교 다닐 때 아니 뭐 실수 안 한 사람이 어디 있으며, 응? 뭐 하다가 아차해가지고 자기가 뭐 장차 뭐 국무총리 될 줄 알았겠어요? 뭐 열심히 살다 보면은 시행착오를 일으키다 보면은 실수도 하고 이런 일을 안 한 사람이 없잖아요. 결과적으로 이제 성공을 해서 사회에 존경받는 인물이 됐지만 그 과정에는 온갖 일이 다 있었는데 현재의 그분을 가지고 평가하려고 그러지 않고 지나온 역사를 다 들춰내가지고 뭐 전입신고를 가짜로 해가지고 먼저 이사를 해놓고 말이지 나중에 전입을 했다는 둥, 응? 투기를 했다, 뭐를 했다, 뭐 이래 놓으니까 거기에 살아남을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국무총리 안 한다 그런데 안 하겠다고 손사래를 떠니까 아무리 대통령이지만 본인이 안 한다는데 그걸 어떻게 억지로 갖다가 앉혀놓고 합니까? 그것도 사력 있게 생각을 해서 두 분이나 추천을 해서 지명을 했더니 하도 그냥 여론이 매도를 하고 야당 의원들이 신사 털기를 해서 뭐 가족들이 죽겠다고 뭐 난리라는 거예요. 가족들이. 그래서 다 그냥 자진사퇴하고 물러나잖아요. 그러니까는 꼭 총리를 맡기고 싶은 분은 본인들이 절대로 가족들이 반대한대 하지 말라고. 당신 국무총리 나가려면 이혼장에 도장 찍고 나가 이런데요. 그러니까 어떻게 가정을 버리고 국무총리 해가겠다고 나오겠냐고. 그러니까는 다 안 하겠다 그래서 <laughs> 결국은 대통령이 이제 포기를 한 거예요. 또 이제 더 이상 이게 지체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총리가 없는 나라가 무슨 정치를 해요? 중국의 주석이 오늘 방문했는데 총리가 없다. 그러면은 정치적인 파트너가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내각을 누가 이끌어갑니까? 또 한 사람 추천했는데 또 먼지 털어 그러면 이 사람이 또 고민 고민하다가 또 자진사퇴 그러면 또 시간은 지나가고 국정이 공백이 생기고 청문회를 열고 국회에서 과반수 이상의 지지를 얻어야 되는데 산 넘어 산이니까 대통령이 고민하다가 지금 총리를 그냥 유임시키면 더 이상 청문회는 없으니까 그냥 가겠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야당에서 뭐라 그래요? 세월호를 책임지겠다고 사표 낸 사람을 반려를 하면 세월호에 대한 책임을 그러면 안 지겠다는 거냐? 이러면서 또 막 역공을 하는 거죠. 왜 이 말씀을 드릴까요? 참된 인격자 한 명을 찾기가 이렇게 어려운 겁니다. 누구나가 다 존경하고 누구나가 다 인정할 만한 참된 인격자 한 사람을 만나기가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참된 인격자임을 확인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사 절에 보면은 세례 요한을 참수해서 순교시키려고 했던 헤롯 대왕까지 세례 요한을 일컬어 너야말로 정말 의롭고 선한 자다 인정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요, 헤롯이 자기 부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헤로디아라고 하는 한 여성을 겁탈하고 바람피는 것을 보고는 지적을 합니다. 세례 요한은 선지자였기 때문에 당신이 대왕이지만 이거는 아닙니다. 당신 잘못했어! 지적을 하는 거예요. 조선 왕조 시대의 왕이 자기 부인만 데리고 삽니까? 거기 있는 궁녀가 다 자기 여자예요. 궁녀가 왜 있는데?
그래.
삼천 궁녀가 왜 있어, 궁 안에? 왕 하나 때문에 있는 거예요. 그 궁녀들은. 궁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왕 하나 때문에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왕의 부인인 중전도 왕이 하는 일에 대해서 시기하거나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면 중전의 자격을 어떻게 돼요? 상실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왕은 지나가다가 궁녀를 보고 마음에 딱 들어오는 궁녀가 있잖아요. 그러면 오늘 저녁에 너희 방에 수침을 들겠다. 이 한마디 뜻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궁녀는 서운을 입는 거고 왕은 자기 마음껏 어떻게 돼요? 자기 삶을 누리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중전이 나중에 알고는 시기하고 그 궁녀를 이제 어떻게 해서라도 못 살게 굴어가지고서 죄가를 뒤집어 씌워서 궁궐 밖으로 쫓겨나가게 하려고 이제 음모를 꾸미다가 왕한테 들키면 중전이 뭐예요? 시기하고 질투한 게 되기 때문에 엄벌에 처하게 돼요.
헤롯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완전 독재 정권의 왕 아닙니까? 자기 부인이 있지만 그거는 직함이 부인이지 그 주변에 있는 여자는 다 자기가 컨트롤하는 여자들이에요. 그래서 남의 여자를 한 명 데려다가 자기가 쾌락을 즐겼, 즐겼는데 아, 그거를 세례 요한이 와가지고 당신이 왕이지만 잘못했어! 회개하시오! 단칼에 어떻게 됩니까? 참수예요. 그거는. 단칼에 참수를 내려야 되는 직전에 하는 말이 너야말로 의롭고 선한 사람이라고 뭐래요? 세례 요한. 죽이면서 그 앞에서 하는 말이 내가 예수쟁이들을 많이 겪었지만 너 진짜다. 딴 놈들은 내 앞에서 한마디도 못해. 녹을 먹고 저렇게 벤죽거리고 살지만 한마디도 못해. 너는 나한테 칼 맞아서 죽지만 너는 진짜야. 내가 보니까. 너는 참 의롭고 선한 놈이구만. 그리고서 참수를 하는 거죠. 자기를 가장 미워하고 적대시하는 원수가 인정하는 인격자라면 그 인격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모든 사람들이 존경할 만한 인격자죠. 아마 세례 요한이 이 시대에 살고 있다면 국무총리에 지명돼서 나갔어도 신상 털기를 해도 별로 털 게 없는 사람일 거예요. 옷이 없어가지고 거적대기 입고 광야에서 떠다니다 보니 먼지가 묻고 그래서 먼지는 털릴 수 있어. 털면은. 그러나 그의 삶의 궤적을 털어봤자 나올 게 없을 만큼 신실하고 의롭고 정직하고 올곧게 살았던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의인 하나를 원했어요. 의인 하나가 있으면 내가 멸망을 안 시키겠다는 겁니다. 의인 하나가 없어서 그 화려한 도시를 멸망시키지 않습니까? 뜻을 정하고 그의 삶을 불태웠던 인물이 세례요한이었어요. 세례요한은 뜻을 정하고 한 목적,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 삶을 바쳤던 사람. 그리고 끝까지 겸손했던 사람.
그리고 참된 인격자로 나를 쳐 죽이는 원수까지도 너야말로 의롭고 선한 자라고 인정해주는 사람. 그래서 그는 이 땅에서는 순교를 당해서 남들이 볼 때는 처참하게 죽어갔지만 하늘에서는 가장 큰 자로 주님 우편에 앉아서 지금도 주님의 은혜 안에 감사하면서 중보 기도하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실버 아카데미 어르신들, 우리의 삶은 한 번밖에 없어요. 어제는 다시 안 와요. 그래서 일생 한 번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살아오신 칠십, 팔십 년보다 살 날이 짧아요. 백오십 년까지 사신다고 해도 살아온 날이 더 많아. 이제 앞으로 남은 생을 어떻게 사실 겁니까? 뜻을 정하시되 봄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처럼 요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이러지 마시고 진리 안에서 뜻을 정하시고 올곧게 저 천성을 향하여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며 굳건하게 믿음을 지키시고 승리의 개성가를 부르며 주님이 부르는 날 기쁨으로 가겠다고 하는 그 확신 있는 믿음을 가지시고 남은 삶을 멋지게 세례 요한과 같이 주님을 향한 열정과 뜻을 갖고 이 땅에서 정직하고 진실하고 의롭게 살아가시는 축복의 삶을 만들어 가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